자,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법제정의 목적 일 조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조입니다. 법 제정의 목적입니다. 아, 왜, 왜 이 법을 제정했는가 목적을 어, 공부를 해보죠. 아니 뭐 이런 것도 공부해야 되나? 어, 근데 공부해야 됩니다. 왜요? 시험에 나오니까요. 왜 시험에 나와요? 워낙 낼 게 없으니까 법 제정의 목적을 가지고도 시험에 나옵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지도 육성합니다. 자, 그래서 공정하고 투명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해서 궁극적으로는 국민경제에 이바지함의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한번 칠판에 써볼까요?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지도하고 육성을 한답니다. 자, 그래서 공정하고도 투명한, 그렇죠? 무슨 질서요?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국민 경제에 이바지합니다. 예, 목적만 보면 참 어마어마합니다. 네? 대단합니다. 국민경제에 이바지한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시험에 내봅시다. 그러면 낼 수 있는 시험 문제 패턴은 뭐가 있을까요? 첫째, 법제정의 목적인 것을 고르세요. 두 번째, 법제정의 목적이 아닌 걸 고르세요. 또는 가로 안에 들어갈 표현이 옳게 연결된 것을 고르시오. 또는 박스를 쳐놓고 법 제정의 목적은 몇 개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거예요. 자, 이때 물어볼 때 평범하게 물어보면 변별력이 없죠. 다 맞춰버립니다. 따라서 말장난을 합니다. 자, 어떤 식으로 법제정의 목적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래놓고 부동산 중개업 대신에 부동산업을 지도 육성한다. 또는 부동산 거래업을 또는 부동산 유통업을 지도 육성한다. 그러면 틀말이 되겠죠. 자, 또는 그럴싸한 표현을 만들어냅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적절하게 규율함에 그 목적이 있다. 그럴싸합니다만 표현된 바가 아니에요. 자, 또는 공정하고 투명한 부동산 거래 질서입니다. 그런데 거기를 중개 질서 뭐 이런 식으로 살짝 말을 바꿔봅니다. 이런 식으로 어, 말장난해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한 세 번 보면 한 번 정도는 법제정의 목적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 이것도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요, 우리 법에 한 오십여 개 정도의 조문이 있는데 제가 외워주세요라고 당부드리는 조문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달달달 외워주세요는 일 조하고 이 조, 목적하고 용어의 정의는 달달달 외워주시면 엄청 문제 풀 때 편해요. 네?
일 조하고 이 조만큼은 외워주시라. 다시 한번 부동산 중개업을 건전하게 지도하고 육성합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해서 국민경제에 이바지합니다. 거짓말, 다른 말 막 해봅시다. 어, 부동산 중개업자의, 예? 업자의 공신력을 제고함에 그 목적이 있다. 부동산 거래 활성화를 도모함에 그 목적이 있다. 투기 방지에 그 목적이 있다. 국민의 재산권 보호에 기여함에 그 목적이 있다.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응? 표현된 내용들만 정리하세요. 표현되지 아니한 것들은 거짓말입니다. 목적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용어의 정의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어의 정의입니다. 용어의 정의는 약속입니다. 우리 법 제이 조 용어의 정의입니다. 용어의 정의는 뭐라고요? 약속이에요, 약속. 어, 개별법들 보시면 웬만하면 용어의 정의가 나옵니다. 어? 건축법에도 나오고 도시개발법에도 나오고, 네? 웬만한 법에는 용어의 정의가 나옵니다. 용어의 정의는 뭐냐면 말 그대로입니다. 우리 법에서요, 이 말은요, 이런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우리 법에서 이 용어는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라고 정의를 해놔야 돼요. 정의를 해놓지 않으면 어, 그래요. 충돌이 발생하고 혼란스러워요. 네? 그 법에서 쓰는 의미하고 사회 일반에서 통용되는 의미하고 서로 충돌이 발생할 수 있다니까요. 법 해석에 혼란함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개별법에서는 이 법에서 이 단어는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이런 한계가 있습니다. 라고 정의를 해놓습니다. 이건 법이 정한 약속이니까 어떻게 해요? 약속에 충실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멋대로 해석하시면 된다, 안 된다? 멋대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일 조하고 이 조까지는 웬만하면 외우시는 게 좋겠다. 자, 그러면 용어의 정의 보시면은 거기 여섯 가지 용어를 정의해 놨습니다. 가장 전형적인 시험 문제 패턴은 이번 이십사 회 시험에서도 나왔죠. 어, 가장 전형적인 문제 패턴은 뭡니까? 용어의 정의다, 맞는 것, 용어의 정의다, 틀린 것 고르시오. 이게 가장 전형적인 문제 패턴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거짓말을 할까요? 마찬가지로 평범하게 내면 전부 다 맞춰버립니다. 변별력을 주려면, 네? 그렇죠? 뭔가 트릭을 피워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불필요한 요소입니다. 없어도 되는데 플러스를 하거나 필요한 요소를 빼버리거나 아니면은 상식에 의존해라고 말장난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슬쩍 플러스를 해버린다니까요. 자, 예를 들어서 봅시다. 음?
거기 법 제이 조 삼 호에 보면 중개업이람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정해놨죠. 근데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등록이라는 말을 슬쩍 집어넣어 봅니다. 그래서 중개업이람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등록을 받은 자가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말하면 일말이 되겠죠. 네? 등록은 요소가 아니라니까요. 그렇죠? 이처럼 어, 불필요한 요소를 집어넣습니다. 또는 필요한 요소인데 빼버립니다. 응? 자, 이거는 그때그때 용어의 정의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 용어의 정의는 약속이다. 외우셔야 된다. 대충 외운다. 칼같이 외워야 된다. 칼같이 외우셔야 돼요. 네? 이 조까지만 부탁드립니다. 나머지 조문은 대충 이해만 하시면 돼요. 일 조, 이 조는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바로 중개라는 용어의 정의를 공부합시다. 중개. 어, 한문으로는, 한자로는 어, 이 중자를 씁니다. 이게 버금 중자도 되지만 가운데 중자도 돼요. 가운데 중, 낄게, 가운데 끼어 있는 거예요. 다른, 다른 사람들 사이에 가운데 끼어서 그들 사이에 의욕하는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전문적 지식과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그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 간에 부동산 거래 계약이 체결되도록 두루두루 힘을 써주고 노력하는 것. 이게 바로 중개입니다. 자, 그럼 중개는 뭐라고 정의하고 있냐면 제삼 조 규정에 의한 중개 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낯설어요. 네? 낯설죠? 뭐 말이 좀 어려워요. 다시 한번요. 중개람은 제삼 조 규정에 의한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 알선한다는 말은 남의 일이 잘 되도록 두루두루 힘을 써주고 도와주는 것. 네? 이런 걸 알선이라고 말합니다. 자, 봅시다. A하고 B하고 아파트를 사고 팝니다. 이거를 중개업자 갑이 중개합니다. 음? 우리 사회 일반에서 이루어지는 부동산 거래 과정을 한번 살펴봅시다. 맨 처음에 A라고 하는 사람이 아파트를 처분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중개업소 찾아와서 뭐라고 해요? 중개업자 아저씨, 우리 아파트 좀 팔아주세요. 알았어요? 내가 그 가격 받고 팔아드릴게요. 네? 중개를 의뢰하고 이를 승낙을 합니다. 네? 중개를 의뢰하고 이를 승낙을 해요. 이거를 흔히 이제 중개 계약을 체결한다 이렇게 말하겠죠.
우리 집 좀 잘 팔리도록 힘 좀 써주세요. 알았어요? 만약에 팔리면 내게 수수료 주셔야 됩니다. 중개계약을 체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개업자가 뭘 해요? 네? 가망 고객을 발견했습니다. 그럼 뭐 하죠? 그분을 데리고 가서 그 집 보여주죠? 물건을 보여줍니다. 또 뭐도 해요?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죠. 또 뭐해요? 조언을 하기도 하죠. 뭐 해요? 설득하기도 합니다. 또 뭐라고 돼요? 협박도 하죠. 사장님 빨리 이거 결정하셔야 돼. 지금 안 하시면 다른 사람한테 팔 거예요. 네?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A로 하여금 매도 결심을 하도록, B로 하여금 매수 결심을 하도록 여러 가지 너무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오케이, A하고 B하고 아파트 매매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매매 계약이, 교환 계약이, 임대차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당사자 사이에, 즉 권리를 이전하려는 자와 권리를 취득하려는 자 사이에 체결되는 계약, 이걸 흔히 우리가 거래계약이라고 부릅니다. 매매계약, 교환계약, 임대차 계약 같은 거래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자, 지금 당사자는 A하고 B예요. 중개업자는 당사자입니까? 도와주는 제삼자입니까? 제삼자예요. 네? 매도인, 매수인 있고 중개업자는 그들 사이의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제삼자입니다. 자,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이걸 한번 비교해 볼까요? 먼저 중개라면 제삼 조 규정에 의한 중개대상물에 대하여 지금 저희가 공부하는 게 부동산 중개입니다. 네? 따라서 그 중개대상물은 당연히 부동산이에요. 그런데 모든 부동산은 아니고 조금 이따 삼 조를 공부할 거예요. 삼 조에서 우리 업자가 취급할 수 있는 부동산을 정해놨어요. 그게 몇 개냐면 다섯 개가 있습니다. 토지, 건축물, 그 밖에 토지정착물, 임목, 공장재단, 광업재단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저 삼 조에서 정하고 있는 그 다섯 가지에 대하여 토지나 건축물 같은 다섯 가지에 대하여. 자, 따라서 이 말을 뒤집어 말하면 그 삼 조에 속하지 않는 예컨대 무슨 동산이나 금전에 대해서 어쩌고 저쩌고 알선하는 것은 이 법 용어의 정의에 의한 중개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그 삼 조에서 정한 다섯 가지 부동산에 대하여 당사자 간에 그렇습니다. 매매계약이 체결되도록 알선하는 거예요. 두루두루 힘을 써주는 거예요. 또는 교환계약이 그들 간에 체결되도록 알선하는 겁니다. 또는 임대차 계약이 체결되도록 알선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제 민법 공부에서 다시 할 거예요. 어, 매매 교환을 통해서는 소유권이라는 권리의 득실 변경을 가져오고 임대차를 통해서는 임차권이라는 권리의 득실 변경을 가져옵니다. 자, 소유권, 임차권뿐만 아니라 나중에 공부합니다. 지상권이나 지역권이나 전세권이나 저당권과 같은 권리, 이와 같은 권리의 득실 변경이 일어나도록 알선하는 것도 중개에 해당합니다. 자, 흔히 말하는 어, 전세권 설정 계약이, 네? 전세계약이 체결되도록 알선하는 것도 중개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말장난할 때 매매, 교환, 임대차만 알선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말하면 틀려요. 매매, 교환, 임대차 알선은 물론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저당권과 같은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이 일어나도록 알선하는 것도 중개에 해당합니다. 그렇죠? 네? 당사자 간에 이거를 한마디로 좀 더 편하게 말하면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는 계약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한마디로 그들 간의 부동산 거래 계약이 체결되도록 알선하는 것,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중개업자가 부동산에 대하여 당사자 간의 부동산 거래 계약이 체결되도록 알선하는 것. 이 부동산 거래 계약이라는 말을, 아, 계약이라는 표현을 민법에서는 법률용어로 법률행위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민법에서는 법률행위. 자, 법률행위에 대해서는 나중에 민법 시간에 마르고 닳도록 공부를 할 거예요. 자, 여기서는 우리 법령 실무에서는 그냥 계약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당사자 간의 부동산 거래계약, 즉 법률행위가 이루어지도록 알선하는 것, 이게 바로 중개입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보면 중개의 성격에 여기 이런 말이 써져 있죠. 중개는 양 당사자 사이를 매개하여 그들 간의 거래계약, 즉 법률행위, 다시 말로, 다시 말해서 부동산 거래계약이 성립하도록 정보 제공, 자료 제공, 권리 분석, 그리고 현장 안내를 하는 사실행위다. 꼭 기억하실 표현 하나, 다른 건 잊어버리셔도 된다. 중개행위 자체는 뭐라고요? 사실행위예요. 네? 중개행위 자체는 사실행위입니다. 당사자 간의 부동산 거래계약이 체결되도록 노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실행위입니다. 그렇습니다. 니은 법률행위 성립에 조력하는 사실행위입니다. 그렇죠? 자, 자, 이어서 두 번째 용어의 정의 중개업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개업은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겁니다. 용어의 정의 두 번째 중개업으로 갑니다. 중개업은 필요한 요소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하는 겁니다. 어, 딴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즉 중개계약을 체결하고 그 다음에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 업, 업으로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업이라는 표현입니다. 업. 네? 저 사람은요 건설업을 합니다. 저 사람은 요식업을 해요. 숙박업을 합니다. 이 업이라는 말은요 언제 쓰냐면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만 업이라는 말을 써요. 자, 업이 성립하려면 첫 번째는 뭐예요? 영리를 목적으로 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계속성과 반복성이 있어야 돼요. 자, 다시요. 업이 성립하려면 영리를 목적으로 하셔야 돼요. 제가 봉사활동으로 중개를 했다니까요. 취미 삼아서 중개를 했어요. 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응? 어, 특정되지 아니한 다수, 즉 일반인을 대상으로 해야 돼요. 예? 공중을 대상으로 하셔야 되지 특정인만을 대상으로 할 때는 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업이라는 말을 쓰려면 계속성, 반복성이 있어야 됩니다. 자, 따라서 어쩌다 한번 했다. 우연히 전세 중개 한번 했다. 어? 또는 임대차 중개를 어? 아주 아주 우연히 한번 했다. 돈 받았다. 돈 받았어도 어쩌다 우연히 딱 한 번은 계속성, 반복성이 없어요. 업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업이 되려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 그 중에서 시험에 늘 자주 나오는 것은 바로 계속성, 반복성입니다. 돈 받았어도 한 번은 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업이 되려면 계속성, 반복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자, 이어서 중개업자라는 용어의 정의로 갑시다. 중개업에 이어서 이번에는 중개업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중개업자는 거기 보면 뭐라고 정의하고 있나요? 중개업자는요, 이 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라고 돼 있어요. 네? 누구요? 등록을 한 자. 중개업자는 이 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입니다. 등록을 한 자. 거짓말할 때 중개업자라면 중개업을 영위한 자를 말한다. X. 중개업자라면 등록을 신청한 자를 말한다. X. 중개업자라면 등록증 교부받은 자를 말한다. X. 또는 중개업자라면 이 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공인중개사를 말한다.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용어의 정의는 적확해야 됩니다. 개설 등록을 한 자. 자, 그러면 중개업자는요, 등록을 받으셔야 되는데 현재 우리 법에 의한 중개업자 종류는 종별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음? 가장 숫자가 많은 거, 네? 공인중개사인 중개업자입니다. 말 그대로 공인중개사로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입니다. 그 다음에 제일 숫자가 적은 게 바로 법인인 중개업자입니다. 얘는 말 그대로 법인으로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옛날 말로는 뭐라고 했냐면 중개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요즘 말로는 부칙 육 조 이 항의 중개업자라고 말합니다. 부칙 육 조 이 항의 중개업자라고 표현이 바뀌었네요.
자, 각설하고 이 사람이 뭐냐라고 하는 것이 시험에 나오지는 않아요. 네? 이 사람이 대체 뭐냐? 이건 시험에 안 나오니까 간단하게만 이 사람의 개념만 말씀드리면, 참고로 옛날에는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도 일정한 법적 절차를 거치면은 중개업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중개인이라는 타이틀을 줬어요. 네? 언제까지? 천구백팔십구 년도까지. 네? 천구백팔십구 년도까지는요, 자격증 없어도, 증 없어도 일정한 절차를 거치면은 중개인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서 중개업을 할 수가 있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나 팔십구 년도 이후에는 증 가진 사람에 한해서만 이제 지금 말로 등록을 허용을 해줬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니 그분들, 그분들을 중개인이라고 불렀던 그분들은요, 숫자가 늘어나진 않겠죠. 예? 갈수록 줄어들겠죠. 사망하거나 또는 뭐 폐업하거나 등록 취소하니까 계속 숫자가 줄어들어요. 옛날에는 사만 명이 넘었습니다만 지금은 어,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만 명 미만으로 줄었어요. 계속 부칙 육 조 이항의 중개업자는 줄었어요. 어, 새로 나올 수 있는 정보는 아니에요. 팔십구 년 이후에는 오로지 증 가진 사람에 한해서만 등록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기존에 중개업을 하던 그분들 보고 느닷없이, 예? 야, 너희들 그만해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분들은 계속 할 수 있어요. 언제까지?